이천십사 하나은행 FA컵 십육 강 경기입니다. 울산 문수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울산현대와 전북현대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권영진 선수 앞으로 한 번에 연결한다는 것이 수비에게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권영진 오른쪽 측면 열어줍니다. 안쪽으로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자, 아, 네.
골키퍼 김승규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울산 볼 뺏어냈습니다.
자, 빠졌죠?
상대 진영에서 볼을 뺏어냈습니다.
자, 들어가야죠.
안쪽으로 패스 이어지는데요. 카사 선수가 이어받을 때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 뭐, 없이 계속 혼란이 일어날 수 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공격에 나서는 전북현대입니다. 중거리 슈팅!
자, 아, 네.
옆으로 선수의 슛이 옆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울산현대입니다. 중앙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두 명 사이에서 오른편 벌려주는 패스 이어줍니다.
자, 열었죠?
오른쪽에서 김용태 선수 다시 안쪽으로 넣어주죠. 한 선수 앞에 두고 툭툭 치고 들어가는데요.
자, 슈팅!
제쳐놓고 뒤쪽에서 오른발 슛! 수비에게 맞습니다. 그러면서 슛까지는 이어졌는데요. 마지막 마무리 카사 선수.
FA컵과 리그 우승이라는 더블 우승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보겠다. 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습니다. 두 선수 제쳐놓고 패스 넣어줍니다.
자, 열렸죠? 슛!
박스 안쪽에서 슈팅!
아, 네.
넘어갑니다. 어떤 선수, 한교원 선수 오른쪽 측면에서 슈팅을 시도. 전방으로 김인성 돌아 들어갑니다.
자, 열렸어요.
앞쪽에 수비 한 명. 슛! 앞쪽 크로스바!
어, 네! 슛!
다시 한번 가는데요.
들어갔습니다!
골!
네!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전북현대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옆 선수가 팀의 첫 번째 골 일 대 영 앞서가는 전북현대 모터스입니다.
네. 지금 돌파를 할 때 거의 마크가 없었어요. 예, 그리고 찼던 볼이, 슈팅했던 볼이 김치곤 선수를 맞으면서 굴절이 됐고, 자, 이걸 끝까지, 자, 집중력을 잃지 않고 이상협 선수가, 자, 득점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뭐, 리그, 앞으로 펼쳐져야 할 리그를 봤을 때도 오늘 울산은 분위기 반전이란 측면에서 반드시,
돌아서면서 슈팅인데요. 크로스바를 넘겼습니다.
네, 넘어갔네요.
네. 뒤편에서 이어받는 이용. 이용의 크로스입니다. 안쪽으로 가는데요. 수비가 처리합니다. 뒤편 이선에서 왼발 슛!
자, 슛!
수비를 맞고 뒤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한, 자칫했으면, 자, 빠르게 나가야죠.
역습에 나서는 전북현대입니다. 오른쪽 왼쪽 측면 연결시켜 들어갑니다. 이재성 선수 중앙으로 패스 제쳐냅니다.
자, 또 열렸죠?
안쪽으로 이어지나요? 태클 막아냅니다. 뒤편 한 템포 끊어갑니다. 내려와서 볼을 잡아줬던 이상엽이 중앙으로 이어줍니다. 중거리 슈팅 김승규 막아냅니다.
슈팅 좋았죠?
네, 권경원의 중거리 슈팅 거든요.
네, 그렇죠.
네, 헤딩 경합사정 과정에서 반칙입니다. 울산현대 프리킥 기회를 맞이합니다. 직접 슈팅도 가능한 위치에서 프리킥 기회를 가져가는 울산현대입니다. 전반전 막판 어쩌면 또 따라붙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상황보다는 직접 연결을 할 수 있는 공의 위치거든요. 자, 넘어가죠.
네, 직접 슈팅!
슛!
크로스바를 때립니다.
자,
그대로 크로스바를 때리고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다시 보시죠.
잘 감아 때렸죠. 아,
지금도 권순태 골키퍼도 깜짝 놀라서 뛰어 올랐었는데 크로스바를 그대로 때리고 말았습니다.
네, 네,
전반전 추가 시간인 이 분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전방으로까지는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네.
왼쪽 측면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두 선수 겹치며 넘어집니다.
자, 자, 찍었어요.
네, 지금 반칙이에요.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찍었어요. 네,
아, 지금 전반 추가 시간에 페널티킥을 얻어가는 울산 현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보시죠.
자, 김영선 선수가 잘 넣어줬고,
앞쪽에 지금 김용태 선수가 버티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본인이 직접 차겠다라는 의지가 아까부터 있었거든요.
그렇죠. 카사와 권순태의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네, 본...
전반전 추가 시간 페널티킥 기회를 가져가는 울산현대 카사. 일 대 영 상황. 카사 골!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자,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가죠.
네, 울산현대 추가 시간에 얻어낸 골, 페널티킥 기회 놓치지 않으면서 카사 선수의 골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